네, 반갑습니다. 9월 1일 월요일 아침 시장입니다. 자, 드디어 9월이 됐네요. 자, 9월에는 좀 좋은 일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지난 주말에 미국 증시가 좀 좋지 않게 끝났습니다. 근데 더 공교로운 것은 오늘 미국이 노동절일입니다. 노동절 휴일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애매하기도 하고요. 또 그 다음에 이번 주 후반에 있을 경제지표 발표, 이제 실업률 발표가 되는데, 지금 실업률은 일단 괜찮게 나올 거 생각됩니다. 나쁘게 나와요. 나쁘게 나와야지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될 것 같아서 일단은 뭐 기대치가 나쁘진 않습니다만 좀 지켜보자 라는 식의 어떤 느낌들 있을 것 같아 보이고, 이제 9월달 같은 경우는 이제 뉴욕 증시가 대체적으로 이제 계절적 약세장이라고 그러죠. 좀 약세 흐름으로 좀 들어가는 그런 주간이기도 하기 때문에 조금 부담 요소가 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자, 어쨌건 지난 주말에 미국 증시가 하락하면서 끝났기 때문에 우리나라 증시는 이제 화요일 내일장까지 이 영향을 좀 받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가가 크게 오르기는 조금 애매하지 않겠느냐라는 식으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일단은 주요 뉴스 먼저 한번 볼게요. 자, 뉴욕 증시 주간 전망인데요. 계절적 약세장에 진입한다. 고용보고서에 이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긴 한데, 계절적 약세장에 진입한다라는 거죠. 이게 이제 보통 이제 8월부터 이어지는 9월까지의 그런 약세 흐름들, 이런 부분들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내용 좀 한번 볼게요. 이번 주 금요일날 발표됩니다. 금요일날 고용지표가 발표되는데 그 어느 때보다 무게감이 있다라고 얘기 나옵니다. 지금 예상치를 우리가 잠깐 볼게요. 자, 이 지표상을 잠깐 보시면은요. 이게 금요일날 발표가 되는 게 이제 뭐 고용에 대한 부분인데, 이 실업률이 이게 금요일날 저녁에 발표가 됩니다. 이게 4.2에서 4.3으로 지금 예상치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조금 이제 부담스럽다라는 얘기고요. 그 외에는 뭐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제일 중요한 경제지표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그 다음 주 넘어가게 되면은, 여기, 그 다음 주로 가게 되면은 이제 CPI 지표, PPI 지표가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10일, 11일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가 이제 만기가 또 이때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도 초반에 조금 쉽지 않을 것 같아 보여요. 그리고 요거 지나가고 나면 바로 FOMC, <laughs> FOMC 있습니다. 그래서, 야, 이거 쉽지 않은데 소매 판매까지도 같이 발표가 있어가지고, 야, 이거 쉽지 않은데 라는 느낌도 좀 가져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다시 넘어가서 보면, 비농업 부문이 이제 7만 3천 명 증가하는데 그쳤다. 그리고 5월과 6월, 네, 합산 조정폭만 25만 8천 명에 달했다. 뭐 등등등인데 이거는 뭐 그게 썩 좋지 않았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네. 고용에 대한 부분이 썩 좋지 않았다라는 것은 또 다른 의미로 봤을 때 뭐 애매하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이 고용에 대한 부분들이 안 좋게 나와야지 금리 인하 쪽으로 조금 더 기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보여요. 만약에 8월 고용보고서에서 노동시장이 개선된 것으로 나타난다면 금리 인하 기대감은 후퇴할 수밖에 없다. 그 얘기 해드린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좀 나쁘게 나와야지 돼요. 근데 고용이 나빠져야지 좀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 보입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네, 고용시장이 안 좋아졌는데 그래서 오히려 시장이 호재가 된다. 아이러니한 부분입니다. 노동시장은 흔들리기 시작하면 보통 빠르게 악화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노동시장이 나쁘게 나오게 된다면 금리 인하를 통한 네, 어떤 부양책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고요. 대신에 이제 위험 요소가 생기겠죠. 네, 고용이 안 좋아지게 되면 이제 산업 전반적으로 흔들리는 모습이 나타나게 되고 또 더 나아가게 되면 이제 <clears throat> 실업자가 많아지기 때문에 소비가 줄어들어요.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소비가 줄어들게 되면 아주 타격을 좀 많이 입게 되죠. 자, 그런 부분이 있고, 자, 오늘은 노동절로 인해서 네, 뉴욕 증시는 휴장이라고 되어 있죠. 이미 말씀했던 내용입니다. 그리고 내일이네요. 네, ISM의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표, 뭐 특별히 중요하지는 않을 겁니다. 요거 한번 다시 볼까요? 구매관리자 지표가 어떻게 나올 것이냐? PMI 지표입니다. 뭐 비슷하게 나오네요. 조금 더 개선된 것으로 나오기 때문에 시장에는 큰 영향 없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뭐 특별한 거 없어요. 뭐 노동부의 구인 이직 보고서를 만나볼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요것도 뭐 그렇게 특별한 내용은 아닐 거고, 베이지북이 나오죠. 베이지북. 이 베이지북은 왜 베이지북인가요? 물어보신 분들도 계신다. 이 얘기를 예전에 해드렸던 것 같은데, 그냥 페이지가 네, 그 책이 아니죠. 이 보고서의 겉 페이지가 베이지색입니다. 그래서 베이지북이고요. 뭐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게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기 동향 보고서라고 알고 계시면 되는 거고요. 요 베이지북 같은 경우는 파월 의장이 챙겨보는 보고서다. 그래서 요거는 네, 제법 중요하게 다뤄지는 지표 중에 하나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뭐 그런 식이고요. 뭐 특별한 건 없고, 자, 계절적 약세는 왜 나타나는지 한번 보자고요. 자, 미국 시장은 9월달, 우리나라는 이제 8월부터 조정을 좀 받는 모습이지만 미국은 9월부터 조정을 좀 받습니다. 지난 5년 동안 9월 기준으로 S&P500 지수의 평균 하락률은 4.2%, 제법 많이 빠지는 겁니다. 10년을 기간으로 늘리면 이제 마이너스 2% 정도 수준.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이제 주가 조정이 좀 일어나는 부분들이 좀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지난 29일부터 시작해가지고 네, rebalancing 움직임이 나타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뭐 그 신뢰도가 높은지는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제 통계적으로 봤을 때 그때쯤 주가가 하락하는데, 보통 이제 이 3분기가 끝나가는, 우리는 3분기가 끝나지만 이쪽은 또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어떤 형태의 이제 시즌이라고 봐야 되겠죠. 이제 연말 시즌 들어가기 전에 한 번 정도 조정을 좀 받고, 그 다음에 이제 10월 달 시점부터는 이제 뭐 추수감사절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런 게 나오게 되면은 이제 소비에 대한 기대치가 높아지고 소비가 또 증가하게 되죠. 네, 그래서 그런 형태로 가면은 일단 기본적으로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11월 말이 이제 추수감사절이고 그렇게 되니까 10월 달부터는 이제 서서히 상승하려는 움직임을 잡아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즉 9월 달에 주가 좀 떨어지게 되면 소비 진작 기대감을 통해서 주가 상승하는 형태가 10월 달부터 나온다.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건데, 변동성 구간이 일단은 좀 나타나면서 이제 이 지금 시즌에서 미국 증시가 매도가 조금 나오는 시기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 보입니다. 뭐 그런 정도고요. 뭐 특별한 형태의 모습은 아닌 것 같아 보이고요. 네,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뭐 그런 내용들 그냥 있습니다. 그리고 연준위원들이 뭐라고 얘기할 것인가죠? 네, 이 알베르토하고 닐 카시카리가 네, 그 대머리 아저씨죠? 네, <laughs> 요쪽이 이제 그 연설을 좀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존 윌리엄스도 하고, 오스탄 굴비도, 네, 4명이나 하는 거네요, 이번 주에. 그러면 이제 이 사람들이 금리를 인하한다, 안 한다, 이쪽으로 어떻게 잡을 것인지 그 부분들을 체크하는 것이 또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드네요. 그 부분도 한번씩 체크해 보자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뉴스를 한번 들어가서 <laughs> 봐야 되겠죠. 네, 뉴스 보시면 요거 움직이면서도 5km 표적 명중하는 K2 전차, K 방산 수출 100조 원 시대를 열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국내 방산업계가 사상 처음으로 수주액 100조 원을 돌파했다. 수주액입니다. 실제로 매출이 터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수주가 늘어나면은 뭐 어쨌든 네, 수익성이 좋아질 수 있겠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현대로템이 지금 계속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수급에서도 매수가 좀 들어오죠. 그래서 폴란드와 지난 2022년 K2 전차 180대를 공급하는 4조 5천억 원 규모의 계약에 이어서 이번에도 9조 원 상당의 2차 계약을 성사시켰다라고 되어 있죠. 자, 이 K2 전차의 부품 국산화율은 90%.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남는 게 많다라는 얘기죠. 어디 가서 이제 사다 쓰는 거 아니니까 남는 게 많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수주잔고, 이 국내 4대 방산기업의 수주잔고는 사상 처음으로 100조 원을 넘어섰다. 방산주들이 주목을 받는 이유가 있었죠. 네, 근데 최근 들어서면서 약간 주가가 조정을 좀 받는 모습이긴 한 것 같습니다. 자, 이자놀이 경고에도 더 커지는 예대 금리차, KB는 공시 이래 최대다. 야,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죠. 아니, 이건 좀 생각해 볼 만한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 은행 같은 경우는 투자도 안 하고 돈놀이로 먹고 사는 그 구간들인데, 예금금리 낮추면은 대출금리 좀 낮춰주고, 그죠? 네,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예금금리만 기가 막히게 낮춰버리죠. 네, 기가 막히게 낮춰버리니까 예대 마진이 계속 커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이제 수익성이 더 커지게 되는 거죠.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주가가 좀 떨어질 수밖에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이 평균 주택담보대출 금리는 올랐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요거는 또 조금, 네, 부담스러운 것 같다 보여지네요. 그죠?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인데 라고 생각이 좀 드는데, 뭐 일단은 좀 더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 보여요. 네, 그죠? 그래서 그렇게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은행주 같은 경우도 이제 조정을 좀 받을 수 있는 그런 단계로 들어가고 있는데, 이게 제일 큰 문제는 뭐냐면 정부 차원에서 이자놀이라는 어떤 비판을 좀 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또 그 간격이 벌어졌다 이렇게 나오면 정부에서 또 한 번 더, 네, 압박을 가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주가가 조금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예금 금리는 엄청나게 3년 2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준으로 떨어졌고, 야, 이 대출금리는 계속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 거겠죠. 네, 그래서 예대금리 차가 가장 크게 벌어져 있다. 이게 돈놀이를 하는 거라고 봐야 되는 거죠. 좀 그렇다, 그죠? <laughs> 뭐 하여튼 뭐 돈 가지고 자기 돈으로 한다는데 뭐 그런 거지만 예금 받아가지고, 네, 빌려주면서 이렇게 하는 건 좀 아니지 않나? 네. 아무튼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은행주들 약간 정부 쪽에서 제재를 좀 받을 가능성도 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코스피 3500을 갈 것이다. 증권사에서 애널리스트들이 이야기한 내용들인데, 센터장들, 뭐 애널리스트라고 보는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이 이제 연말까지, 네, 연말까지 이제 3500까지는 갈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연말까지 3500이면은 사실 얼마 안 돼요. 네, 지금 3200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3500이면 한 300포인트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한 10%도 안 되죠. 한 7, 8% 정도 더 오를 것이다. 그러면은 지금 연말까지 3개월 남았단 말이에요. 4개월 남았죠. 9, 10, 11, 12, 4개월 남았는데, 4개월 동안 한 지수가 7%밖에 못 오른다. 그러면 주가가 조정을 좀 더 받는다는 얘기나 마찬가지죠. 네, 주가가 좀 더 떨어진 이후에, 네, 반등을 좀 하지 않겠느냐라는 식으로 생각이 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보여요. 네. 자, 일단, 네, 지난 29일 코스피 지수는, 네, 3186포인트의 거래를 마쳤고, 4월 6일, 네, 정부의 자본시장 선진화 정책에 대한 기대를 등에 업고 가파르게 오른 국내 증시는 두 달대 정체 상태에 들어가 있다. 왜? 이 정책에 대한 부분들이 기대감을 좀 가졌지만 실제로 지금은, 네, 실망 요소가 좀 생겼다라고 볼 수밖에 없겠죠. 네, 그런 모습들. 자, 일단은 이번 달에는 어떤 게 결정되냐면 저게 결정이 됩니다. 양도세.
양도세가 이제 뭐 9월 10일, 즉 다음 주 안에 해결될 것이라는 얘기가 있어서 요거 50억 원으로 그냥 유지가 되는 것으로 가게 되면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판단은 좀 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도 한번 참고해 보실 필요 있겠죠. 네, 그런 부분들이 있고, 자, 일단은 주도주 쪽에서는 뭐가 나오겠느냐, 조선 방위 원자력 조방원 쪽에서 나올 것이냐라는 부분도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쪽 가운데서 이제 가장 유망한 기업은 어떤 거냐, 조선주다라고 얘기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네, 상승이 더 유지될 것, 그러니까 나머지는 조정을 받을 수도 있다라는 쪽인데, 상승이 유지될 것으로 생각되는 기업들은 네, 조선이다라고 되어 있죠. 왜냐하면 마스가 프로젝트를 통해 가지고 미국과 전략적인 협업을 진행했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수주 잔액이 늘어나는 조선은 연말까지 랠리가 계속될 것이다. 그 다음에 삼성전자의 추가 상승을 점친 전문가도 굉장히 많았다. 이제 연말 쪽으로 가게 되면 IT 쪽이 일단은 반등세가 나오기 쉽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하반기에 실적이 크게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실제적으로 이제 실적이 잡히기 시작하게 되면 수익성이 좋아질 겁니다. 자, 9월달이 마감하게 되면 이제 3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치가 나오게 될 텐데 3분기에는 삼성전자 실적이 늘어나기 시작하는 모습이 보이기 시작할 테니까 이 정도면은 그럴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 외에도 이제 미용, 네, 그 다음에 바이오 이런 쪽인데 트럼프가 아직까지도 뭐 약가에 대한, 그죠, 제약바이오에 대한 관세 이 얘기는 확정지지는 않고 있는 모습이기는 한데 그동안 눌려 있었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관심을 가지는 게 맞지 않느냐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요거는 확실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들은 조금 체크해야 될 것 같아 보이죠? 네. 자, 그 다음에 하반기에 부진이 예상되는 업종으로는 화학주가 꼽혀 있다. 아직까지 증시가 확실하게 반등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라 좀 그런 것 같아요. 지난번에 구조조정 기대 때문에 강하게 반등한 모습이 좀 있었지만은 아직까지는 경쟁력이 밀려 있는 상태고 증시가 활황세를 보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부담 요소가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실적에 대한 악화. 자, 3분기가 지금 이 실질적으로 이제 관세 영향을 좀 받게 됩니다. 8월 초부터니까 7, 8, 9인데 거의 2개월 정도를 이제 관세 영향을 받게 되거든요. 그러면 3분기부터는 이제 관세 영향에 의한 주가 조정을 좀 고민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한번 체크하시기 바라고요. 아까 위쪽에 볼만한 것 중에 또 하나가 이게 있었습니다. 날개를 난 중국 증시. 요즘에 중국 증시가 엄청 올라가는데 빅테크 쪽에서 네, 이 중국산 AI 여러분들 사용해 보신 분들 계시나요? 어마어마하게 기술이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무지막지한 상승인데 이 부분들을 조금 고민을 좀 해야 될 것 같긴 하더라고요. 우리나라가 너무 못 따라가는 거 아닌가 싶긴 한데, 지금 원래는 미국이 선두주자를 치고 올라갔었잖아요. 오픈 AI. 그런데 지금 실제적으로 소프트웨어나 이런 솔루션 쪽에서 보면은 중국이 어마어마하게 따라붙고 있습니다. 그런데다가 지금 중국 쪽에서는 어떤 것이 있느냐. 이번에 알리바바가 자체적으로 AI 칩 <clears throat> 만들었다 이런 얘기 있었죠. 그래서 지난 주말에 미국 증시가 좀 들썩했었던 이유가 바로 그런 얘기 때문입니다. 중국에서 자체적으로 AI 칩을 만들게 되면 엔비디아가 안 쓴다. 그럼 엔비디아가 휘청할 수밖에 없겠죠. 네, 그런 얘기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중국 쪽이 무섭게 따라오고 있는 형태가 좀 있기도 하고, 또 중국 쪽에서의 이런 그 주가 성장률이나 또는 실질적으로 이게 눈에 보인단 말이죠. 네, 눈에 보여요. 그래서 저는 이제 중국 쪽 솔루션 기업들은 저는 미국 쪽 프로그램만 쓰고 있는데 중국 쪽도 눈이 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가격이 너무 싼 데다가 프로그램이 성능이 훨씬 좋아. 싼데 더 좋아. 그럼 안 쓸 이유가 없죠. 근데도 중국을 안 쓴 이유는 네, 개인정보 유출이나 이런 부분들의 부담이 있기 때문에 안 쓰는 건데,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시작하면 <laughs> 네, 그것을 감안하고라도 사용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미국 쪽 프로그램이 100달러다. 그러면은 중국 쪽은 한 30에서 40달러 정도, 한 반값도 안 됩니다. 근데 성능은 그쪽보다 미국보다 훨씬 좋아. 이렇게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참 여러 가지 부분에서는 네, 좀 그렇더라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실적이 크게 늘어날 수밖에 없잖아요. 실제로 사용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이 있고 하다 보니까 실적이 크게 늘어나는 모습이 좀 나타나게 되고요. 지금 홍콩에 상장되어 있었던 빅테크 기업들보다도 중국 본토에 있는 네, 그런 중국의 오리지널 반도체 종목군들이 폭발적인 상승세 보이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국판 엔비디아로 불리는 캠브리콘이라는 주식은 하반기에만 무려 148% 정도 증가했죠. 188% 증가, 148% 상승했다. 이게 뭐 별거 아니잖아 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중국은 지금 10%가 상한가 제한입니다. 그러니까 148% 올라가려면 얼마나 많이 치고 올라갔겠느냐, 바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나라로 치면은 네, 한 400%, 500% 올라간 그런 정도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어마무시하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중국 쪽에 대한 어떤 부분들이 그동안 단기적으로 올랐다가 조정을 좀 많이 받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다시 올라가고 있어서 이 중국 쪽에 대한 부분들, 네, 이거 자체 인공지능 칩 개발 소식에 알리바바가 네, 상승세를 크게 보였다는 거, 이런 부분들. 알리바바가 요즘에 또 다시 또 움직이는 것 같아요. 중국의 빅테크 기업들도 계속적으로 이런 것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요 내용들도 한 번씩 참고해 보실 필요 있겠습니다. 중국 주식 하시는 분들은 반도체 쪽에 그런 불길이 중국 쪽에 또 타오르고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하나만 더 볼까요?
미국 관세 폭탄 맞는 한국 실적 개선 우등주에 주목해라. 자, 3분기 실적 전망이 점차 어두워지고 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더 주목을 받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삼성전자의 3분기 실적은 좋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요. 네. 자, 8월부터 한국산 제품에 15% 수입 관세를 부과했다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서 기업 부담감이 커졌다. 가격을 낮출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라는 식이 될 수도 있고요. 또는 이제 관세에 대한 부분들을 뭐 보상을 하거나 또는 관세 때문에 안 사거나 이렇게 됐을 때 실적이 좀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실제로 FN가이드에 따르면 네, 184개 상장사의 3분기 영업이익 컨센서스는 62조 4,397억 원. 자, 8월 기준 한 달 전과 비교했을 때 1.37%, 석 달 전과 비교하면 4.71% 줄어든 수치다. 즉, 3분기 실적, 3분기가 끝나가면 끝나갈수록, 끝나가는 것과 가까워질수록 점점 더 실적 전망치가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죠. 자, 영업이익 전망치가 상향된 곳은 63개에 불과하다라는 거고요. 가장 큰 하향 조정을 받은 곳은 SK텔레콤. 얘네들은 그럴 수밖에 없겠죠. 이번에 과징금이 일회성 비용 잡히기 때문에 여러분들 SK텔레콤은 사지 않는 것이 일단은 좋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네, 고객 보상 패키지 영향으로, 네, 크게 줄었을 것이다 라고 되어 있죠. 네. 그 다음에 HMM도 실적이 크게 줄었을 것이다. HMM은 근데 산업은행이 이제 공개 매수에 완전 참여한다라고 되어 있어서 뭐 활로가 되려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네, 아무튼 실적 나쁘다. LG생활건강은 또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거 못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 네. 그 다음에 컴투스도, 네, 실적이 크게 감소할 것이다라고 전망이 되고 있죠. 네. 안 좋네요. 자, 기대치가 많이 상승한 업종은 조선입니다. 한화오션이 이익 전망치가 한 달 전보다 30% 늘었고요. 현대 미포, 한국조선해양 등등도 이제 실적 전망치가 좋아지고 있다. 개별 종목 중에서는 에코프로비엠도 이제 실적이 다시 좋아지기 시작하면 주목을 받게 될 확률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그다음에 한온시스템, 카카오페이 이런 것들이 실적 상위 기대감에 들어가 있다. 자, 일단 뚜껑을 열어봐야 되겠습니다만 일단은 네, 3분기 실적에 대한 포지션들도 9월달에 대충 정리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조금 체크를 해봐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 부분들 잘 확인하시고 살펴보실 필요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고요. 오늘 이제 주가 상황은 일단은 네, 조금 더 관망해야 되겠죠. 미국 증시가 좀 좋지 않게 끝난 데다가 휴일로 넘어가기 때문에 이 하락의 포인트가 계속 연결된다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하락의 포인트가 연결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아무래도 네, 증시가 올라가기 좀 어렵겠죠. 상승의 모멘텀은 부족한 상황에서 압박 요소가 있으니까 이 부분은 부담 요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일단은 그래도 오늘 9월이니까 네, 파이팅! 첫날인데 첫날부터 의기소침하면 안 되겠죠. 파이팅 하시고요. 잘 되기를 한번 기대해 보자고요. 자, 조금 이따가 9시에 무료 방송이 있습니다. 9시 무방에서 더 많은 이야기 해보도록 하자고요. 네, 자, 그러면 조금 이따가 9시 뵙고요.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